했어. 사실 바우가 농사를 좋아할 수도 있잖아? 근데 아니야. 바우는 공부를 하고 싶었나 봐. 굉장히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되게 슬퍼하고 억울해하고 경환이를 부러워도 하였다. 되게 부러워했다. 요 얘기가 나와. 부러워에다 동그라미 쳐주세요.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아, 자, 나에 보면은 우리가 중간에 좀 빈 얘기가 있어. 뭐가 있냐면은, 자, 경환이 서울로 학교 갔다 그랬지. 근데 얘가 여름방학이 됐어요. 방학 때는 어떻게 고향으로 돌아오겠지? 그래서 바우가 있는 집, 정확히는 농촌이라고 할게. 자, 농촌으로 돌아왔어요. 여기로 돌아왔어. 돌아와서 뭐해? 나비 잡으러 다녀. 왜 나비를 잡을까? 왜 나비 잡아요? 어, 경환이는 학교 숙제로 내준 거야. 나비 잡아오세요 하고. 자, 그래서 그렇게 와서 이제 이 둘이 부딪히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일어나요. 어떻게 일어날까? 밑에 한번 볼게. 자, 나. 어, 이 동네에서 나 하는 거 시비할 사람 없어. 건방지게 왜 이래? 하는 그 말 속엔 분명 자기 마름집 외아들로서 지위가 높은 몸, 너같이 소나 뜯기는 놈에게 시비를 받을 몸이 아니라는 빈정거림이 있었다. 바우는 썩 비위가 상해서 흥! 하고 맞은 코웃음을 치고 그리고 좀 더 고를 올리려고 두 손가락에 날개를 접어진 나비를 이건 너 줄까 하는 시늉으로 경환이의 등을 향해 두어 번 겨누다가 그대로 공중으로 날려버린다. 자, 어떤 상황인 거냐면, 자, 우선은 이 동네에서 나 하는 거 시비할 사람 없어. 건방지게 왜 이래 했던 사람 누굴까? 누굴까? 모르겠을 땐 바로 뒤에 보면 돼요. 말 속엔 자기는 마름집 외아들로서, 아, 선생님이 아까 미리 써줬었지? 마름이라고. 마름. 누구? 경환이가 마름집 아들이야. 마름집 아들이고, 그러면 방금 이, 이 동네에서 나 하는 거 시비할 사람 없다고 한 이유는, 자, 시비할 사람 없다? 나한테 시비 걸 사람 없다. 선생님이 얘기했지? 어, 마름이나 지주나 소장들 못되게 굴었다고. 자, 이런 것들 주로 이렇게 이렇게 전형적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인물들을 뭐라고 하냐면 전형적 인물이라고 해요. 우리 인물할 때 살짝 배웠는데 이렇게 아, 마름이랑 마름이랑 지주는 좀 아이, 소장님한테 좀 못되게 굴어. 성격이 좀 안 좋아. 이런 게 있어. 경환이도 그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전형적 인물이라고 합니다. 요거 하나 기억해 주시고. 자, 근데 자, 시비를 걸어서 시비 걸 사람 없어 하니까 바우 기분 좋아 나빠? 바우 기분 좋아 나빠? 나쁘겠지. 자기한테 어? 막 뻗대면서 어, 야 내가 야 이 동네에서 내가 짱이야 이러고 있는데 누가 기분이 좋겠어. 그래서 바우가 기분이 나빴어. 그래서 뭘 했냐면은 아까 경환이 나비 잡아야 된다 그랬지 숙제로. 근데 바우가 마침 손에 나비를 딱 들고 있었네. 그래서 야 이거 너 줄게 하다가 슉 하고 날려버렸어.
경환이는 어땠을까? 경환이는 어땠을 것 같아? 경환이도 기분이 나빴겠지? 자, 이 둘이 처음으로 이렇게 부딪힙니다. 이렇게 둘이 부딪히는 일이 생겨나요. 뭐 때문에? 나비 때문에. 나비를 홀랑 날려버려서 누가? 바우가. 바우가 날렸어. 요거 기억해. 자, 이렇게 둘이 부딪히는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했었냐면 갈등, 싸우는 거 갈등이라고 했잖아. 사람끼리 싸우는 거는 외적 갈등이라고 합니다. 요거 먼저 적어두고 갈게. 자, 이렇게 해서 홀랑 날려버리고 홀랑 날려버리고. 자, 바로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날린 다음에 이제 아, 바로 가보자. 송아지에게 먹을 만치 크게 뜯기고 언덕 아래로 몰고 내려와 수수밭 모퉁이를 돌아섰을 때 바우는 다시금 놀랐다. 개울 건너 바운의 참외밭에서 바운의 참외밭에서 경환이 나비를 잡는 채를 휘두르며 날뛰고 있었다. 그까짓 통장나비를 잡으려고 그러는 것이 아닐 텐데 경환이는 그 나비를 쫓아 구두를 신은 발로 지금 한창 참외가 익기 시작하는 넝쿨을 함부로 지겅지겅 밟으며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한다. 일부러 그러는 것이 분명하다. 자, 나비 날려버렸어. 경환이도 기분이 나빴겠지? 그래서 뭘 했냐면 경환이가 어디로 갔대? 참외밭으로 갔대. 누구의 참외밭이래? 자, 두 번째 줄 한번 볼래요? 자, 두 번째 줄 보면은 바, 자, 개울 건너 누구의 참외밭? 바운의 참외밭. 자, 바운의 참외밭에 갔어요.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어? 참외밭 가서? 막 뛰어다녀. 뭐 한다고? 나비 잡을 거라고. 근데 참외밭 위에서 그렇게 뛰어다니면은 참외가 어떻게 되겠어? 다 망가지겠지? 그럼 그거 못 먹겠지? 어떻게 되겠어? 바우 화났어. 너무 화가 났어. 딱 마지막 문장 보면 다의 마지막 문장 보면 딱 보자. 일부러 그러는 것이 분명하다. 지금 이 참외밭 막 망가뜨리고 있는 거 누구야? 경환이야. 경환이야. 경환이가 그러는 게 화가 나. 그래서 요 뒤에 나, 자, 뒤에 나 넘어가기 전에 이야기를 하면은 이 둘이 결국에 막 주먹을, 주먹질을 하고 막 싸워. 막 몸싸움을 해. 그래서 싸우고서 자, 집에 돌아갔어. 자, 누가 봐도 싸우고 집에 돌아갔어. 어머니가 보셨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혼날 것 같아? 자, 어떻게 됐을지, 어떻게 됐을지 우리 한번 같이 보자. 자, 라를 볼게요. 자, 그리고 어머니는 경환이 집 안주인이 꾸중꾸중하다는 것, 그리고 바우가 나비를 잡아가지고 와서 경환이에게 빌지 않으면 내년부턴 땅 얻어붙일 생각을 말라더란 말을 옮기며 또 바우에게 어서 나비 잡아가서 빌어라 빌어. 아버지는 연해 끙끙 땅이 꺼지는 못마땅한 소리로 뒷짐을 지고 마땅을, 마당을 오락가락하며 무섭게 눈을 흘겨 바우를 본다. 그리고 바우는 어머니가 등을 미는 대로 부엌으로 뒷곁으로 피하다가는 대문 밖으로 나갔다. 그러나 담 밑에 붙어서서 움직이지 않는 바우를 어머니는 쫓아나와 다조진다. 자, 어떻게 된 일이냐? 자, 둘이 싸워서 집에 갔다 그랬지? 엄마한테 혼나요? 어. 근데 더 큰일이 있어. 경환이. 경환이도 맞았잖아. 서로 때렸으니까. 경환이가 엄마한테 다 이른 거야. 바우가 나를 때렸고, 어, 나 나비 잡은데 막, 어, 방해했고, 막 얘기를 하니까 바우네 어머니가, 아, 바우래. 경환이네 어머니가. 자, 헷갈리지 말아요. 경환이네, 경환이네 어머니가. 경환이네 어머니가 화가 나서 바우네 어머니를 찾아간 거야. 아니, 바우가 우리 아들 때렸다는데, 어? 만약에 바우가 우리 경환이한테 사과하지 않으면은, 아, 내년에 땅 안 줄 거예요. 너희 나 농사 못 지어. 안 줄 거야. 이렇게 해버릴 거야. 어떻게? 어떻게 큰일 났어. 바우는 소작농이라 그랬지. 그러면 농사를 못 지으면은 먹고 살 수가 없는 거야. 어떻게 어떻게. 큰일 났지 지금. 근데 바우는 그래도 내가 잘못한 거 아닌데 엄마는 나한테만 사과하래. 사실 얘도 서로 싸웠으니까 둘 다 잘못한 거 아니야? 응? 어? 내가 딱히 그렇게까지 잘못한 것도 아닌데 나만 혼내. 그리고 아버지도 뭐야? 아버지도 연애 끙끙 땅이 꺼지는 못마땅한 소리로 이렇게 어? 뒷짐지고 마당 오락가락 하시면서 이렇게 막 걸어다니시면서 뭐라 그래? 아, 말도 안 하셔. 이렇게 막 눈으로 이렇게 째려보시는 거야. 저걸 어떡할까 이렇게 계속 보고 계시는 거예요. 사실 이런 게 더 무서울 것 같기는 해, 그지? 말도 안 하시고 차라리 혼내시지. 계속 이렇게 보고 있어. 무섭게. 자, 바우 어떻게 했을까? 사과하러 갔을까? 사과를 안 했을까? 자, 우선은 이날 날이 너무 어두워져가지고 나비를 잡으러 가지 못했어. 그리고 다음 날이 돼서 이제 마로 넘어갑니다. 자, 마 볼게요. 응, 경환이란 놈이 저희 집 머슴을 시켜 나비를 잡게 하는구나. 그리고 바우는 또 한 번 같은 웃음을 웃는다. 바우는 산을 내려와 맞은편 언덕 위로 올라섰다. 그리고 가까운 거리에서 메밀밭을 내려봤, 내려다 보았을 때, 내려다 보았을 때 그는 놀라 벌린 입을 다물지 못했다.
경환이 집 머슴으로 본 사람은 남 아닌 바로 자기 아버지였다. 세상에 큰일 났어. 자, 완전 지금 충격적인 반전이 일어났어. 뭐야? 자, 다음날 돼서 바우가 나비를 잡으러 가야 하지만 가기 싫지. 왜? 바우도 자존심이 있잖아. 그래도 경, 어? 경환이가 잘못했는데, 어? 그렇잖아. 바우 입장에서는. 자, 어머니랑 아버지 계신데 다 나 누구만 혼냈어? 자기만 혼냈어. 경환이도 우리 참외밭 망가뜨렸으니까 잘못했는데 나한테만 막 혼내. 참고로 이렇게 혼나는 것도 외적 갈등입니다. 자, 나만 막 혼내. 나 서운해. 아무도 내 편 안 들어줘. 그리고 쟤한테 나비 잡아서 사가기 싫어. 자존심 상해. 그래서 몰래 도망갔어. 나비 안 잡고 도망갔어. 도망가서 이제 딱 아래를 내려다보는데 어, 저기 경환이가 있어. 옆에는 남자 어른인 것 같아. 그래서 같이 막 나비를 잡고 있어. 그래서 아, 경환이 말은 부자잖아. 돈이 많아요. 자, 그 집에 하인한테 시켜서 머슴, 뭐 머슴이 하인이야? 자기 하인 시켜서 야, 나비도 좀 잡아봐봐 해가지고 아, 그래서 나비를 잡고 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근데 경환이네 집 머슴이 맞았어? 그 남자 어른 경환이, 경환이네 집 머슴이었어? 뭐라고 했어? 그 사람은 누구였대? 자기 아버지였대. 누구였다고? 자기 아버지, 바우 아버지. 우리 아빠야. 그렇게 잡고 있는 사람이 경환이 집 머슴인 줄 알았는데 우리 아빠야. 너무 놀랬어. 그 다음 어떻게 됐을까? 바로 갑니다. 자.